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DWR 발수 다운이라는 그런 어려운 이름을 가진 그 다운에 대해서 제가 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어제 우리 동호회에서 어떤 분이 이제 삼계절 침낭을 찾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 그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괜찮다, 저게 괜찮다, 뭐 이런 침낭을 사는 게 좋다, 저런 침낭을 사는 게 좋다. 그래서 무슨 침낭을 지금 추천하고 있지 해서 제가 이제 댓글을 보다가 제가 모르는 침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들어가서 보니까 그 침낭에 쓰인 다운이 그 DWR 발수 다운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이 발수 다운이 나온 거는 글쎄요, 오, 육 년 조금 더 되는 것 같으네요. 예, 그 이전에는 발수 다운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근데 이 발수 다운이 왜 나오게 되었는지 이제 그 배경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한 육, 칠 년 전까지만 해도 그 구스 다운으로 만든 그런 패딩이나 침낭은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만 썼습니다. 특히 등산을 하는 사람 위주로 썼습니다. 왜냐면 그게 비쌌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뭐 일반적으로 잘 입고 다니지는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유니클로 혁명이 일어나죠. 예, 그래서 유니클로가 이제 그 소재를 이용해서 정말 가볍고 따뜻한 패딩을 어마어마하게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또 때마침 중국에서 거위를 많이 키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세계 시장에 거위털을 많이 공급하게 됩니다. 이제 거기서 이제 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어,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이전에는 DWR 처리를 화학적으로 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 DWR 처리라는 건 뭐냐면, 우리 고어텍스 자켓 아시죠? 고어텍스 자켓 보면 이렇게 물이 뭉칩니다. 사진 보시죠. 이게 뭐냐 하면 표면에다가 water repellent, 그러니까 그게 발수라는 뜻이죠. 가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쉽게 말씀드리면 합성수지 녹인 거를, 그것도 불소수지입니다. 불소계 수지를 가지고 녹인 거를 얇게 도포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이렇게, 예, 물이 맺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고어텍스에 이미 적용된 거라 이 기술 자체는 굉장히 오래된 기술인데 왜 느닷없이 오, 육 년 전부터 이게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시작했냐, 그 이유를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중국에서 나왔는 많은 양이 생산되고 또 전 세계적으로 그 패딩 수요가 엄청나게 폭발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거위털을 세척하고 건조시키고 하는 그런 기술을 가진 나라가 일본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근데 일본의 그 처리량, 생산 능력이라는 것이 한정적입니다. 일본에서 지금 처리할 수 있는 게 한 육천 톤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 패딩 수량으로는 한 칠천오백만 장 정도 경량 패딩을 만들 수 있는, 어, 그런 처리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몇 배를 초과하는 이 경량 패딩용 거위털에 대한 수요가 생긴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근데 일본이 왜 특별했느냐? 뭐냐면 거위가 물에 뜨는, 뭐 거위나 오리 같은 것들이 물에 뜨는 이유는 그 깃털에, 깃털과 솜털에 기름기가 있습니다. 그 기름을 이제 기름샘에서 그 부리로 찍어서 이렇게 계속 묻히는데, 그 때문에 그 거위털이 젖지 않기 때문에 이 거위가 물에 뜨는 겁니다. 근데 거위털에 그 기름기를 싹 다 빼버리면 거위를 잡아서 그러면 물에 쑥 깔아놓는다 그러죠. 바로 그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 기름이. 근데 일본이 가진 기술은 뭐냐면 그 기름을 가능하면 많이 남겨두고 세척을 하는 방법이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그 <clears throat> 처리 능력을 초과하는 그 거위털에 대한 수요가 생기다 보니까 이게 이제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어떻게 합니까? 거위털은 많이 생산되고 그건 처리할 수 없고, 네, 이러면 어떻게 해요? 그냥, 그냥 세제 넣고 돌려버린 겁니다. 그러면 거위털에 있는 유분이, 기름기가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다운에서 원래 기대했던 그 기능들이 일부가 없어져 버린 겁니다. 자연스럽게 거기가 기름을 몸에 그 털에 묻혀서 이렇게 붕붕 떠 있으면 그걸 그대로 이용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예, 그렇게 할 수, 그걸 그렇게 처리할 수가 없으니까, 예, 화학적으로 이렇게 뿌린 겁니다. 그 위에. 그 침낭 회사 중에 굉장히 유명한 발렌드리라고 있죠. 거기 보면 그런 유명한 회사들의 그 침낭에 또는 그 구스다운 패딩에 들어가는 그것들은 전부 다 Made in Japan입니다. 그 구스다운이 다 Made in Japan이에요. <laughs> 왜 그러냐면 그 털은 어차피 일본 가서 가공을 해서 와야 돼요. 그런데 이제 그 수요가 그 뭐 한정적이니까 그걸 화학 처리를 해버린 거죠. 그러면 왜 우리가 거위털에 저 발수 능력이 필요하냐, 예, 거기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도심에서 캐주얼로 입을 때는 뭐 발수 능력이고 거위털이 상관없습니다. 그냥 부풀어 잘 부풀어 있습니다, 옷이. 그런데 등산을 하면 다르지 않습니까? 등산하면 땀이 납니다, 몸에서. 그리고 산에서 정상에 올라와서 입었어도 그 땀들이 굉장히 많이 수증기가 증발되기 때문에 이 거위털에 묻게 됩니다, 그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예.
거위털에 부풀르는 게 줄어듭니다. 만약 거기 유분이 없다면 또는 발수 능력이 없다면, 이해가시겠죠 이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캐주얼로 쓰는 것들은 그런 가공이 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유니클로가 그걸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경량 패딩을 대량으로 만들 수 있었던 겁니다. 근데 평상시 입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등산처럼 땀이 났을 때 이때 입으면 로프트가 죽어서 원래 영하 삼십 도를 견딜 수 있는 다운 패딩인데 이게 영하 십오 도나 이십 도밖에 못 견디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 침낭일 때입니다. 침낭도 하루 정도 들어가서 자고 나오는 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몸에서 그 수면 중에 나오는, 그러니까 호흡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피부에서 그, 그 수증기가 나옵니다. 그게 조금이라 그래도 이제 그 오백 씨씨 정도 나온다고 해요. 거의 대부분은 이제 호흡으로 나오는 거고 일부는 이렇게 그 자기 피부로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하룻밤 잘 때는 그게 큰 문제가 안 됩니다. 피부에서 나오는 게 침낭에 맺히, 맺히더라도 침낭 안에 스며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아침에 일어나시면 백패킹을 가서 아침에 이제 일어나면 그 침낭을 널어놓죠. 말린다고. 근데 이거를 이제 장기간 트레킹을 하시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 계속 쌓입니다, 그게. 그러면 그 침낭 안에 들어가 있는 거위털이 발수 가공이나 또는 자연스러운 그 기름기에 의해서, 예, 그게 안 된다 그러면 로프트가 점점 점점 줄어듭니다. 그 때문에 이 거위털의 발수 능력이 중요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기간 뭐 사나흘씩 닷새씩 이렇게 계속 트레킹을 하든지 아니면 그 극지로 원정을 가든지 하면 그게 문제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등산할 때도 안에 또 껴 입는 사람들 계시잖아요. 아니면 춥다고 밖에 더 입는 사람들. 그런 분들은 몸에서 나오는 땀이 수증기로 변해서 패딩을 펑펑 적십니다. 그렇게 되면 패딩이 기능을 발휘 못하죠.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거겠죠. 뭐냐면, 그러면 이 발수 가공을 화학적으로 처리한 게 얼마나 가느냐. 이게 문제가 되겠죠. 근데 고어텍스 자켓이나 뭐 그 유사한 자켓들, 발수 가공이 된, 어, 그 바지나 또는 뭐 자켓이나 이런 걸 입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발수막이 오래 가지 않습니다. 침낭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을 자주 쓰시면, 패딩도 그렇죠. 겨울 되면 패딩을 거의 매일 입지 않습니까? 고어텍스 자켓은 비 올 때는 입, 입지만은 그래도 일, 이 년 지나면 물을 뿌리면 발수막이 망, 망가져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근데 다운은 어떻습니까? 침낭 같은 경우는 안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밤새 뒹굽니다. 그걸 가지고. 그러면 제가 의심스러운 거는 그거죠. 이 화학 처리를 한 발수막이 도대체 얼마를 견딜 거냐는 거예요.
기름기는 아무리 굴러도 상관없습니다. 왜? 우리는 기름이 그 문질러지면서 딴 데, 딴 쪽으로 갈 뿐이지, 얇게 펴질 뿐이지, 그게 그냥 다 없어지진 않거든요, 순식간에. 근데 이거는 다르다고요. 디더블유알 처리한 거는 이렇게 물에 뜨고, 예, 그 다음에 그냥, 그냥 다운은 물에 가라앉는다, 이렇게 해서 막 그 비교 사진을 많이 올리고 광고를 하지 않습니까? 이건 과대 광고입니다. 물에 깔아놓는 저거는 가공을 잘못한 겁니다. 그냥 중국에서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냥 싸게, 예, 털 가지고 와서 쉽게 말씀드리면 하이타이 풀어서 세척해버리고, 예, 건조시키면 유분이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저렇게 깔아놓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거위털을 제대로 모아서 그거를 유분을 남기는 방식으로 세척을 해서 만들면 다 물에 뜹니다. 그래서 저거는 굉장히 과장된 광고고, 실제로는 제대로 내구성이 있게 쓸 수 있게 만든 거위털이 아니라는 반증이라고 저는 봅니다. 일반 소비자들은 잘 이해를 못 하시겠죠. 어, 저렇게 되는구나. 일반 거위, 그냥 거위털들은, 그 뒷, 발수 가공하지 않은 거위털들은 저렇게 물에 다 가라앉고 발수 가공한 거는 다 뜨는구나. 그렇지 않습니다. 제대로 만든 거와 임시방편으로 디더블유알막을 처리한 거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여유가 있으시면 그 일본에서 가공을 한, 제대로 가공을 한 거를 사시면 되고, 아니라 그러면 화학적으로 발수 가공을 한 저 제품을 사시면 돼요. 쓰다가 이제 그리고 보통의 경우는 하루 정도 백패킹을 하신다 그러면 침낭에서는 저런 거 필요 없습니다. 예. 널어놓으면 다시 그 부풀어 오르고, 예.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캐주얼로 입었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저게 안 돼 있다고 그래도 그렇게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나는 한겨울에 어, 심각한, 그러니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등산을 해. 또는 내가 여러 번, 여러 날 걸쳐서 가. 이러면 제대로 처리가 된, 그러니까 유분을 남겨놓은 그 다운을 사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화학적으로 저렇게 된 것들은 또 복원이 가능합니다. 물론 오래 가지 않으니까, 아, 이상하다, 예전보다 조금 더 많이 안 부푸는 것 같아, 이러시면 그 웨크텍인가 하는데 하고 뭐 요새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는데 니그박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 다운 프루프 하는 그 용액이 나옵니다. 예, 거기다 다시 넣어서, 예, 거기서 발수막을 복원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 다운의 보온성은 다운이 얼마나 부푸느냐에 따라 달려 있고, 그 부푸는 것이 줄어드는 요인 중에 하나가 몸에서 나오는 수증기 때문에 그 수증기가 안에 다운에 연결되면 로프트가 죽는다, 약간씩.
그렇기 때문에 어, 안쪽에 유, 그 거위털에 발수 가공이 되어 있든지 아니면 유분이 남아 있어야 된다. 예, 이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그리고 어, 그거를 너무, 예, DWR 발수 가공이 된 그 거위털을 너무 맹신하지는 마시라. 예, 그것이 필요할 때가 있고 필요 없을 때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